저기 또 나타나셨네. 며칠째 우리 가게 앞에서 어슬렁거리시는 할머니 말이야.
어, 너도 봤구나? 아무리 봐도 뭔가 이상해. 누군가를 찾는 건지, 혹시 돈이 없어서 커피를 못 사는 건 아닐까?
아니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뭔가 수상하면 일단 경계부터 해야지. 보이스피싱이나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
매일같이 카페 앞에 앉아있는 수상한 할머니. 그리고 이튿날
헐, 또 오셨네. 진짜 뭔가 수상해. 혹시 우리 가게 털려는 건 아니겠지?
아, 진짜 못 참겠다.
할머니에게 가는 여자.
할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며칠째 여기 계시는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학생, 여기서 여름방학 알바생 뽑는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지원하면 될까?
어, 할머니, 죄송한데요. 연세가 많으셔서 채용은 힘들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알바하면 하루에 얼마나 주니?
저희는 시급 일만 이천 원이고요. 다섯 시간씩 일하면 하루에 육만 원이에요.
큰 돈은 아니구나. 고맙다.
며칠 후 여직원은 할머니를 목격하는데
지은아, 꼭 그 알바를 해야겠니? 할머니가 알아보니까 하루에 육만 원밖에 안 준다던데.
할머니, 저는 그냥 제 돈으로 제가 좋아하는 거 사고 싶다고요. 제발 그냥 내버려 두세요.
애써 방학이라고 집에 왔는데 또 일만 하겠다고?
아, 진짜 그만하시고 집에 가요. 빨리.
지은아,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
할머니가 하루에 육만 원씩 줄게. 그 힘든 알바는 하지 말고 집에서 푹 쉬려무나. 할머니가 우리 지은이 시간을 사는 거라고 생각해.
순간 손녀는 불현듯 생각에 잠기는데
너 또 할머니 귀찮게 하는구나.
엄마, 나중에 제가 돈 많이 벌면 할머니께 진짜 잘해드릴 거예요. 큰 집으로 이사시켜드리고 좋아요도 누르고 맛있는 거 실컷 사드릴 거예요.
우리 지은이 정말 착하구나. 그런데 할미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할머니, 제가 돈 많이 벌어서 할머니한테 시간 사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고맙다, 지은아. 지은이 덕분에 할머니가 천천히 나이 먹겠구나.
그럼요, 저만 믿으세요, 할머니.
까맣게 잊고 있었던 어렸을 때의 약속. 혹시 여러분도 소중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놓치고 있지 않나요?